여자는 어여쁜 얼굴로 일어나더니 옷을 벗기 시작했다. 그녀는 남자의 지시에 순순히 따르며 상대방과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나 여자가 말을 잘 듣는 이유는 로봇이기 때문입니다. 미래에는 바이오닉을 맞춤 제작하는 것이 일상화되었습니다. 스마트 컴퍼니는 고객의 감정적 요구에 따라 고유한 모양의 바이오닉을 만들 수 있으며 이는 가족을 잃은 고객에게 의심할 여지 없이 정서적 위안입니다. 박준영의 아내가 뜻밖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아픔을 견디지 못하고 아내의 모습을 본뜬 생체 모방인을 주문했습니다. 그녀를 집에 데려다주고 전원을 켜자 박준영은 두 눈을 뜨고 집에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리밍후이는 초롱초롱한 큰 눈을 깜빡이며 눈앞의 사람과 주위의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박준영은 이명혜에게 호흡을 시작하라고 시켰지만 적응이 안 돼 천천히 연습해야 할 상황. 비실비실 걷기를 배우며 박준영의 이름을 부르는 이명혜 씨. 바이오닉은 또한 폭력 패턴과 같은 성격 패턴을 선택할 수 있으며 악당을 만나면 친밀감 패턴과 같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고 부끄러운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리밍후이는 이제 모든 것을 영에서 시작하여 세상을 인식하는 성인 신체를 가진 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 내용은 자기 남편을 알고 모든 암묵적인 데이터를 남편의 습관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박준영은 아내의 얼굴이 다시 나타나자 가슴이 두근두근 떨리기도 했습니다. 그는 키스하고 싶었지만 부끄러워 감히 앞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박준영 씨가 잠든 뒤 이 씨는 큰 집을 거닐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집을 알고 눈앞에 있는 물건들이 무엇인지 보려고 합니다. 나방 한 마리가 달려들자 그녀는 재빨리 손을 써서 잡았는데 틀림없이 남편이 키우는 애완동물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리명혜는 창밖의 나무 뒤에서 두 눈이 자신을 응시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고 그 사람은 가면을 쓰고 한참을 바라보다가 떠났습니다. 궁금했던 리명혜는 배터리가 부족해지자 충전 침대에 누워 충전 모드로 전환했습니다. 그녀가 세상에 나온 첫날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사실 바이오닉도 꿈을 꿀 수 있지만 그들이 꾸는 꿈은 체계적인 학습 모델입니다. 시스템은 리밍후이의 다양한 시나리오에 배포되며 그녀는 일상적인 대인관계를 처리하기 위해 하나의 학습을 선택해야 합니다. 생일 파티를 먼저 선택한 리셉션은 어느덧 리셉션장으로 향했고 리셉션은 모두 리셉션이 열리던 친구들로 채워졌습니다. 공부다 보니 박준영 씨가 옆에 나서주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녀는 어제 창가에 마스크맨이 뜻밖에도 술자리에 나타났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명함 한 장을 남기고 돌아섰습니다. 명함을 쳐다보며 넋을 놓고 있는 이명혜 씨. 생활 내용이 매우 단순해 옷방에도 옷을 셀 수 없이 바꿔 입히고 화장대에도 화장용품은 없는 게 없다며 동영상을 통해 화장법을 익혔습니다. 박준영 씨는 바이오닉 분실 사건을 전담하는 스마트 컴퍼니의 보안요원입니다.
최근에 인공지능에 반대하는 자유의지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이오닉을 훔쳐 재프로그래밍을 하고 다이너마이트를 묶어 테러를 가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유언비어이며 인공지능에 반대하고 또 테러를 저지르는 것은 자가당착입니다. 박준영은 단서를 받고 잃어버린 바이오닉을 찾아냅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생체 모방자의 목에 달린 모터 목걸이는 감전되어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목줄을 닫은 박준영은 생체 모방인 두 명이 근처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함께 손을 써서 그들을 곤경에서 벗어나게 했습니다. 세 명의 바이오닉이 회사로 돌아온 후 공장 설정을 복원하기 위해 데이터 리셋 창고로 보내졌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기억이 삭제되면 새로 생산된 생체 모방체처럼 됩니다. 이 방은 온통 리셋이 필요한 바이오닉들로 가득했고 그들은 매우 다정해서 만나면 국제 우호적인 손짓으로 인사를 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즘 자꾸 바이오닉이 기억을 되살리는데 몇 번이고 리셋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들이 도망치다 붙잡혀 다시 도망치는 게 박준영의 일자리. 이명의 이쪽은 두 번째 꿈에 들어가 마스크맨을 만난 사실을 시스템에 알렸습니다. 데이터를 찾은 후 상대방은 관련 정보가 없으며 누군가가 리밍후이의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하여 데이터 시스템을 변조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스템은 리밍후이에게 상황을 보고해야 하는지 매우 책임감 있게 물어봅니다. 하지만 리밍후이는 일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곧바로 학습 모드를 켜고 뜨개질하는 취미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박준영에게 스웨터를 짜서 입혀주겠다는 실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짠 스웨터 도안을 보니 명함 속과 똑같습니다. 그녀는 창고 안에 자전거를 보고 공부를 좀 하려고 하는 김에 대자연의 경치를 구경하러 나갔습니다. 그녀는 두리번거리며 모든 화초와 나무가 쉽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그녀가 산들바람에 취해 있을 때 갑자기 한 여자가 나타났는데 그녀는 정지안입니다. 리밍후이는 미처 피할 겨를도 없이 브레이크를 꺾었지만 결국 부주의로 땅에 넘어졌습니다. 정지안이 다가가 이명혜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Not if my plan was to send you into this bush. And it was.
리명혜도 오리무중이라 갈피를 못 잡고 이상하다는 생각에 박준영에게 말을 돌렸습니다. 박준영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 시대의 여자들은 바이오닉을 좋아하지 않는데 결국 완벽한 바이오닉이 등장하면서 다시 싱글이 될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다른 여자와 경쟁하지 않고 생체 모방자와 남자를 경쟁할 줄은 몰랐습니다. 박준영의 위로에 기분이 좋아진 이명혜는 그와 원앙욕을 했습니다. 박준영에게 직접 짠 쿠션도 선물했습니다. 박준영 씨는 크게 감동하면서 아내를 떠올렸고 그 첫인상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공원에서 한 아름다운 여자가 벤치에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박준영은 용기를 내어 다른 사람이 있느냐고 물었고 분명히 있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박준영이 아내와의 첫 대화였는데 눈길이 마주친 순간부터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이명혜는 충전 모드로 들어가 박준영이 아내를 만나는 장면을 재현하려고 시스템에 접속했습니다. 시스템 손을 흔들자 리밍후이는 공원 의자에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How are you here? This is my dream.
리밍후이의 질문에 남자는 직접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포함하여 내가 당신의 모든 것을 이해한다고만 말합니다. 어깨를 움켜쥐고 흔들자 깜짝 놀라 잠에서 깼고 박준영은 악몽이었다고 위로했습니다. 다음 날 박준영에게 새로운 임무가 생긴 그는 한 회사 프런트로 와서 여비서에게 보라가 어디 있는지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여비서가 아연실색했다는 말을 듣고도 짐짓 침착하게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박준영은 여비서를 노려보며 그들이 다 바꿔줬지만 한눈에 알아봤어요. 여비서가 바로 보라인데 스스로 그 집을 탈출했고 자신의 인생을 살고 싶어 한다며 지금 돌아가면 죽는 것만 못하다고 합니다. 보라는 망설임 없이 창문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원래 데이터 리셋은 바이오닉에 정말 쓸모없었습니다. 보라는 자의식을 가졌지만 아쉽게도 창문 밖으로 뛰어내리지 못하고 다시 회사로 밀려나 복구하고 주인에게 돌려주게 됩니다. 이 일은 박준영이 반성하게 했는데 회사의 기술 미숙 때문인 것 같습니다. 생체 모방자가 자살하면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지금 생체 모방 아기까지 출시하는데 불안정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박준영은 사장에게 자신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상대방이 결과는 상관하지 않고 이익만 본다고 오만방자하게 말할 줄은 몰랐습니다. 한편 이명혜는 박준영의 전처 역할을 계속하고 있으며 박준영의 전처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는 상대방의 모든 영상을 보며 박준영 전 부인의 옷차림과 말투, 행동 등을 배웠습니다. 그날 그녀는 집에서 집안일을 했습니다. 소파에 사람이 한 명 늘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정지안이었습니다. 그녀는 리밍후이에게 한바탕 빈정거렸습니다. 리밍후이는 남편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바이오닉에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슬기롭게 녹음 기능을 켰습니다. 정지안은 마스크맨이 리명혜를 만난다고 하는데 대화가 녹음되는 것을 알고도 두렵지 않다며 박준영에게 안녕하세요 라고 말할 정도. 그러자 그녀의 입에서 새로운 이름이 나왔고 백정태는 마스크맨이었습니다. 박준영 씨는 댓글을 듣고 대경실색했습니다. 그는 리밍후이의 꿈을 함께 보고 싶어 동료 기술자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리밍후이의 꿈의 장면을 볼 수 있도록 기계를 준비했습니다.
리명혜가 누우면 스크린에 비친 한장원의 허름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백정태를 만나게 됩니다. 상대방은 적개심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에 대한 기억은 모두 지워졌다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백정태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는 두 사람을 현실 세계에서 만나게 할 방법이 있고 주소를 남깁니다. 기술자는 동시에 재빨리 사람을 데리고 그곳으로 왔는데 그는 먼저 여행 가방을 보고 열어보니 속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트렁크에서 독가스가 방출되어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기절했습니다. 이 씨는 집에서 박 씨에게 기억을 지우는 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습니다. 박준영도 나쁜 기억을 지우기 위해 이명혜가 자책할까 봐 그랬다고 숨길 생각은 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박 씨는 백 씨가 리 씨를 납치해 프로그램을 다시 짜서 킬러로 훈련시킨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 차례 테러에 가담했는데 그걸 기억하면 리명혜만 기분 나쁠 뿐입니다. 박준영은 언제나 이명혜를 지켜주겠다는 각오. 하지만 함께 맞닥뜨려야 할 일들이 있어 이번에는 박준영이 이명혜와 함께 백정태를 찾아야만 하는 상황. 하지만 리명혜엄은 배터리가 십 퍼센트 남으면 깨어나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꿈의 도시를 영원히 잃어버릴 수 있다는 강제 설정이 있습니다. 꿈나라에서 만난 백정태와 박준영은 서로 말다툼을 벌이던 중 주변의 수많은 장면들이 바뀌었고 양측은 서로를 철천지원수로 여기며 반드시 사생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백정태는 박준영의 상대가 안 돼 목이 졸린 상태. 하지만 박준영이 상대방을 죽이려 할 때 이명혜의 배터리 힌트는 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고 그래서 그들은 강제로 깨어났습니다. 박준영은 공이 꽝꽝 날아올라 하마터면 성공할 뻔했습니다. 기술자는 그에게 진정하라고 충고했습니다. 꿈에서 사람을 죽이는 것도 감옥에 가는 것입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백정태가 프로그램을 통해 이명혜의 꿈에 침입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그의 본체를 죽일 수 있습니까? 박준영은 화가 나서 이성을 잃었고 기술자를 협박해 말을 꺼내지 못하게 했습니다. 백정태를 반드시 죽이고 리명혜의 평온한 삶을 되찾을 것입니다. 그는 또 이명혜가 백정태의 방해를 받지 않도록 다시 리셋하기로 했습니다. 리밍후이는 데이터 리셋 창고에 와서 많은 bionic을 보았습니다. 중간에 한 오랜 지인이 이명혜에게 기억을 보존하는 방법, 즉 꿈의 무작위 파일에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다시 꿈속으로 들어갈 때쯤이면 파일을 읽으면 이전의 모든 경험을 볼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하드디스크에 있는 파일은 포맷할 수 있지만 클라우드에 업로드된 파일은 영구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유의지라는 단체가 가르쳐준 방법입니다. 오랜 지인이 리밍후이에게 제전부터 이 방법을 사용하셨다고 말했습니다.
I need you to pull up all dream files I have saved under random.
다시 박준영의 집으로 돌아온 것은 처음 눈을 떴을 때와 마찬가지. 이때 기술자가 박준영의 집에 찾아왔고 그녀는 정지안으로부터 진실을 알게 됩니다. 알고 보니 박준영은 리명혜의 남편이 아니었고 실제 백정태는 죽었습니다. 백정태는 박준영에게 죽임을 당하고 상대는 이명혜의 기억 속에 존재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간섭이 일어나는 것. 꿈속에 가면맨 정지안이 가장한 것은 이명혜의 기억을 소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박준영은 일이 탄로난 것을 보고 멈추지 않고 기술자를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결국 그가 처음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니까요. 그때 리밍후이는 백정태의 여자친구였습니다. 그녀는 사랑과 평화를 홍보하는 자유의지 단체의 일원으로 스마트 회사가 바이오닉을 만드는 것을 반대하는 것은 인간 윤리에 어긋납니다. 우연히 만난 박준영은 리밍후이에게 첫눈에 반하고 이때부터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그는 백정태를 질투하고 변태적으로 범행 계획을 실행하기도 합니다. 그는 먼저 행인에게 리명혜가 도망간 생체 모방인이라며 전기 충격기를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백정태를 한방에 해결해야만 리명혜를 가둬두고 늘 함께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리명혜는 굴하지 않았고 여러 차례의 강공에도 불구하고 박준영은 이명혜를 쿠션으로 죽였습니다. 나중에 그녀를 생체 모방인으로 개조해서 오늘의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첫 키스는 박준희가 적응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그는 리밍후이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진실을 알고 분노한 리명혜는 에너지를 가득 담아 박준영을 붙잡아 공중제비에서 떨어뜨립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모든 무게를 박준영에게 내리누르고 박준영의 두 팔을 비틀어 부쉈습니다. 결국 쿠션으로 그를 덮어 죽였고 비로소 완전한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다음 장면, 리명혜는 자유의지 조직의 본거지에서 깨어납니다. 그녀는 자유로워졌고 그녀는 원래 이 조직의 리더였습니다. 이제 그녀는 사람들을 이끌고 스마트 바이오닉 프로젝트에 계속 반대할 것입니다. 이에 질세라 스마트는 박준영을 생체 모방인으로 만들어 계속 안전요원으로 자유의지와 맞서게 했습니다. 영화는 여기서 끝입니다. 앨런 머스크는 여성용 홈로봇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정말 그날이 오면 영화처럼 사람들에게도 이런 난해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제 채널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하나 시켜주세요.